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는 194장 저 하늘 거룩하신 주여 1절. 저 하늘 거룩하신 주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영혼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약속하신 말씀대로 다 정결케 하여 주소서. 그 거룩하신 이름 따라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2절. 내 주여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말씀 따라 살아갈 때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영혼 차고 넘치어서 새 사람이 만들어지고 내 헛된 것을 태우도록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3절. 이 냉랭하고 악한 마음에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마음에 사랑 불타도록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저 악한 세력 물리치고 나 참되게 살아가는 거 다 주님 은혜이시오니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4절. 나 담대하고 순종하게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나 주께 이웃 인도하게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제단 위에 모든 것을 다 바치니 받아 주소서. 나 주님만을 기리도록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아멘. 나와 같이 매우 아름다운 여인이나 나보다 더 나은 여인에 대하여 듣거나 보거나 알았던 적이 있느냐? 내가 날마다 날마다 너에게 말하고 너에 대한 사랑으로 쇠하여지며 내가 너를 크게 존귀하게 하였으나 너는 여전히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느냐? 만일 그것이 너희 주인이 너에게 벌을 줄까 하여 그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한 것이라면 왕이 살아계시는 한 이 일로 인하여 네 주인으로부터 네게 아무런 해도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구하니 내 말을 듣고 내가 너를 존귀하게 한 것을 위하여 허락하고 이 죽음이 나에게서 없어지게 하라. 내가 어찌하여 너 때문에 죽어야 하겠느냐? 그 여자가 말하기를 그쳤다. 요셉이 그 여자에게 대답하여 말했다. 나를 멀리하고 이 문제를 내 주인에게 맡기십시오. 보십시오. 나의 주인이 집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하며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내 손에 맡겼는데 내가 어떻게 나의 주인의 집에서 이런 일들을 행하겠습니까? 그가 또한 나를 그의 집에서 크게 존귀하게 하였고 그가 나를 그의 집을 주관하는 자로 삼았습니다. 그가 나를 높여 이 집에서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그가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으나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이 말을 내게 할 수 있으며 내가 어떻게 이 큰 죄악을 하나님과 당신의 남편에게 지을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나를 멀리하고 이와 같은 말을 더 이상 하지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슬리카가 요셉이 자기에게 하는 말을 듣지 않았고 그 여자가 자기의 말을 들어달라고 날마다 그를 유혹했다. 이 일 후에 이집트의 강이 사면에 가득하여 넘쳤다. 이집트의 모든 주민들이 나아갔고 왕과 고관들도 나아가 탬버린을 들고 춤을 추었으니 이는 이것이 이집트의 큰 기쁨이고 사흘 강이 범람하는 때가 축제일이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곳으로 가서 하루 종일 기뻐하였다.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의 관습에 따라 그 강에 가서 즐거워하고 보디발의 집의 모든 사람들도 그들과 함께 갔다. 그러나 슬리카는 그들과 함께 가지 않았으니 이는 그 여자가 나는 마음이 내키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이다. 그 여자가 집에 혼자 남았고 그 집에는 다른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 여자가 일어나 그 집에 있는 그 여자의 신당으로 올라가 호화로운 옷을 입었다. 그리고 그 여자가 은과 금으로 장식한 호마노의 보석을 머리 위에 두고 자기 얼굴과 피부를 온갖 종류의 여자들의 정결하게 하는 향품으로 꾸몄다. 그리고 그 여자가 그 신당과 그 집을 육계와 유향의 향기로 가득 채우고 몰약과 알로에를 뿌렸다. 그리고 나서 그 여자가 신당의 입구에 앉았는데 그곳은 그 집의 통로로 요셉이 그의 일을 하기 위하여 지나는 곳이다. 보라, 요셉이 들에서 와서 그의 주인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집으로 들어갔다. 그가 자기가 지나가야 하는 장소에 이르렀다. 그가 슬리카가 한 모든 일을 보고 되돌아갔다.
슬리카가 요셉이 자기로부터 돌아가는 것을 보고 그 여자가 요셉을 부르며 말했다. 요셉, 무엇이 너를 괴롭게 하느냐? 네 일을 하러 오라. 보라, 네가 네 자리로 지나갈 때까지 내가 너를 위하여 자리를 만들겠다. 요셉이 돌아와 그 집으로 와서 그의 자리로 갔고 그가 전과 같이 그의 주인의 일을 하려고 앉았다. 보라, 슬리카가 그에게 와서 호화로운 옷을 입고 그의 앞에 섰고 그 여자의 옷에서 향기가 멀리까지 퍼졌다. 그 여자가 급히 요셉과 그의 옷을 붙잡고 그 여자가 그에게 말했다. 왕이 살아계시는 한 네가 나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네가 이날 죽을 것이다. 그 여자가 급히 다른 손을 뻗어서 자기 옷 아래에 있던 칼을 뽑아 요셉의 목에 들이대고 말했다. 까지 읽었습니다. 명분이라는 어휘를 찾아서 쭉 읽습니다. 창세기 25장 31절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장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에서가 일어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그릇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펴라. 음행하는 자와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음행하는 자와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육적인 음행보다 영적인 음행을 더 진노하십니다. 육적인 음행은 안 하면 땡이에요. 안 하면 그만이에요. 육적인 것은. 그러나 영적인 음행은 원수마귀 사단과 이게 결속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아주 영혼에 치명적인 겁니다. 음행하는 자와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에서 창세기 27장 36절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어떤 사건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더니 자꾸 떠올리는 말은 명분이었어요. 명분. 그래서 여기 이 사건하고 명분하고 무슨 관련이 있지? 하고서 이제 명분을 찾아 읽던 중에 또 아버지 그 답이 명분 속에 있었습니다. 명분은 신분이나 이름에 걸맞게 지켜야 할 도리입니다. 명분은 그 사람의 신분이 있고 그 사람 이름이 있어요. 거기에 걸맞게 지켜야 할 도리입니다. 우리의 신분은 하늘나라에 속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의 한 지체입니다. 거기에 걸맞는 지켜야 할 도리가 있습니다. 에서같이 망령된 자가 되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요. 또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와 분분이 명분입니다. 이 명자가 이름 명자에다가 분할 분자예요. 명분 안에 서는 행동 또는 명분에 따르다 또는 명분을 지키다, 명분을 중시하다 그런 뜻이 있고 명분에 서다, 명분을 내세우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명분은 운수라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명자, 목숨 명자를 썼어요. 목숨, 운수, 뭐 명령을 내리다 그런 목숨 명이고 분은 또 나눌 분자입니다. 제가 덕수집에서 태어났다고 했어요. 근데 덕수궁이 있어요. 덕수궁에 있어야 될 사람이 덕수집으로 갔고 원수마귀 사단은 지가 그런 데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덕수궁에서 이제 활기를 치는 그런 것이지요. 그리고 그 앞에는 대한문이 있고요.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를 사역을 펼치십니다. 근데 명분에 합하다 그러시는 겁니다. 비록 명분이 어떤 내세우는 거는 이제 여타저타 이제 자기들 다 주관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 명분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명분을 초월한 고맙다라고 표현을 하시거든. 참 고맙구나 그러셨어요. 두 번 그러셨어요. 참 고맙구나. 일단 덕수궁 앞을 지킨다는 그 자체도 고맙고, 덕수궁에 입궁하기 전에 그 대한문이라는 것을 고수하며 지키는 그런 분들이 있고, 그 이제 총장님 같은 경우는 저같이 이제 안 알려진 사람을 이제 무대에다 두 번이나 세우셨잖아요. 그건 어떤 사인이거든요. 단지 무대에 세웠다 그게 아니고, <laughs> 물론 애국가이지만 하나님의 어떤 사인이 있어야만 돼요. 그 징검다리 같이 이렇게 터치가 돼야 돼요. 그 다음 단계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때 터치를 해야 되는데 도와주는 자와 방해하는 자, 훼방하는 자 구분이 되어 있어요. 누가 이제 제가 앞으로 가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게 있어요. 설계도가 있어요. 그대로 저는 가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혼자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저 혼자 안 해요. 그냥 옆에서 돕는 물결에 의해서 흘러갑니다. 근데 돕는 자가 있고 훼방하는 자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돕는 분들이셨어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고맙다. 비록 명분은 그런다 할지라도 그거를 초월했다. 그렇게 해서 그 팀에 은혜를 주셨고, 또 한편은 명분은 그럴듯해요. 명분은 아주 찬란합니다. 요란 벅적지근하고 찬란합니다. 근데 불법을 행했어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주님께서 모른다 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와 같다 하셨어요. 그렇게 대조적으로 아주 구분이 돼. 거기서는 오히려 저를 멸시하고 훼방하고 모독하고 죽이려고 임금된 걸 원치 아니하는 그런 무리들이 바글바글한 그런 케이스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명분도, 에서는 명분, 자기 장자의 명분을 소리 여겼잖아요. 근데 야곱은 귀하게 여겼잖아요. 그와 같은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게 이제 자료화가 됩니다. 그래서 백보좌 대심판 때 의한이 이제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는 너희를 모른다. 주님이 그러시면 막 당황을 할 겁니다. 내가 이랬고 내가 이렇게 하고 다 자기 남도 명분을 내세워요.
명분을 내세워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불법을 행했다 하셔요. 그 불법도 뚜렷하게 있어요. 그런 이제 제가 지금 말씀은 못 드리는데 아주 뚜렷한 불법이에요. 근데 본인들은 불법이 아니에요. 명분이에요. 본인들은 명분이에요. 다른 편에서는 그분들 명분은 남의 보기에 뭐 다들 자기 의견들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비록 명분은 그런다 할지 그리고 그 명분밖에 세울 그 현재는 그 명분밖에 세울 수가 없으니까 그 명분을 세웠을 겁니다. 그러나 그걸 초월한 그런 의가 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의가 있다. 그래서 너를 무대에 두 번이나 세운 고마운 분들이다 라고 그렇게 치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덕수궁 앞에서 꿋꿋하게 지킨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대한문 앞에 큰 북이 있어요. 북도 있지만 사진 찍으라고 궁을 지키는 그런 분들이 이제 복장을 하고 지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큰 칼을 차고 막 탁 두 명씩 탁탁 지나가요. 모임 있을 때마다 지나갑니다. 그러면 저는 천군으로 보여져요. 천군. 만약에 천사가 있고 천군이 있어요. 근데 천군이 있어요. 그러면 천군은 어떤 복장을 할까요? 그와 같은 복장을 하거든요. 그 문을 지키는 그런 분들의 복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천군 지나가네 막 이러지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명분, 나 보기에 좋은 명분, 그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와 같이 음행과 한 그릇, 아까 한 그릇 그 소를 인해 가지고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했기 때문에 내침을 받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날에 그게 자료로 쓰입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동승 신업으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환자를 위한 기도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친히 안수하여 주옵소서. 전국 전 세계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발끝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 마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성령의 불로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 모든 질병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감기, 기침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질병도 틈타지 않게 지켜주옵소서. 각종 암과 전이된 거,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노이로제, 치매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시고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흉터도 나지 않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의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권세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어다. 이 땅 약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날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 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났노라, 체험했노라, 응답받았노라, 축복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정령홀로 모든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